적장자란 정실 부인과의 사이에서 얻은 첫째 아들인데 적장자가 왕위를 이어가는 것을 정통성이라고 합니다. 조선 27명의 왕 중에서 적장자인 왕은 문종, 단종, 연산군, 인종, 현종, 숙종, 순종을 포함한 7명밖에 되지 않았는데 심지어 적장자에서 적장자가 왕위를 이어받은 사례는 2명. 문종에서 단종 그리고 200년 만에 현종에서 숙종이 나온 것입니다. 숙종은 강한 정통성을 바탕으로 7세에 세자 교육을 시작해 11세에 혼인을 했고 마침내 14세에 수렴청정 없이 왕위를 이어받았습니다. 숙종이 왕위에 올랐을 때 제일 거슬렸던 건 바로 신하들의 지나친 권력 다툼이었는데 심지어 신권은 왕권을 위협할 정도였고 숙종은 다시 왕 중심으로 돌리려고 했습니다. 환국, 즉 국면을 바꾼다는 뜻인데 환국을 통해 사형당한 사람만 51명이며 숙종은 이를 바탕으로 강한 왕권을 다져갔습니다. 왕권은 미약하고 신권이 더 강했던 아버지 현종 때 2차 예송 논쟁을 끝으로 정권을 잡은 세력은 남인이었는데 그러던 중 유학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유학이란 기름을 먹인 장막이며 왕의 물품인데 남인의 영수인 허적은 왕의 허락도 받지 않고 유학을 그냥 가져가 자신의 잔치에서 사용한 것입니다. 숙종은 내시를 거지로 변장시켜 허적의 잔치를 탐하게 했는데 그 규모를 보고받은 뒤 왕을 위협하는 남인의 권력 독주를 막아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리하여 남인에서 서인으로 권력 교체를 시도했고 이를 경신 환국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문제가 생겼는데 숙종은 인현왕후를 계비로 맞았으나 5년이 넘도록 왕통을 계승할 아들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숙종의 마음에 들어온 여인 바로 장희빈. 장희빈은 그의 후견인 역할을 했던 숙부와 정권에서 밀려난 남인의 도움으로 궁중에 발을 들여놓았고 마침내 숙종의 마음을 얻는 데 성공했습니다. 장희빈이 아들을 낳자 숙종은 너무 기쁜 나머지 원자로 책봉하겠다고 마음먹었는데 원자는 원래 왕비가 낳은 장남에게만 내릴 수 있는 칭호이며 한번 정하면 왕비가 아들을 낳아도 그 아들은 차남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장희빈을 후원한 남인들은 다음 정권에도 권력을 잡을 수 있지만 서인들 입장에서는 불안 그 자체였습니다. 서인을 대표하는 송시열은 왕비인 인현왕후가 아직 젊으니 숙종의 원자 책봉을 반대했지만 이는 되려 숙종을 자극했고 숙종은 다시 한번 신하들의 세력을 누르기 위해 환국을 일으켰습니다. 이를 기사환국이라고 하며 그 결과 송시열은 숙종이 내린 사약을 받아 숨을 거두고 인현왕후는 폐위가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 어느 날 숙종의 눈에 들어온 여인이 있었는데 바로 무수리 최씨입니다. 숙종과 무수리 최씨 사이에 낳은 아들이 사도세자의 아버지인 영조입니다. 숙빈 최씨는 인현왕후를 시종했던 궁녀인데 인현왕후가 폐위된 이후에도 끝까지 인현왕후를 섬기는 모습을 본 숙종은 감동을 하였고 결국 사랑에 빠졌습니다. 때마침 숙종은 너무 강해진 남인들의 정치 세력을 불신했으며 시간이 지나 폐위시킨 인현왕후도 그리워했는데 숙종의 마음이 흔들릴수록 장희빈의 질투는 더욱 심해졌습니다. 결국 숙종은 다시 한번 환국을 일으켜 남인에서 서인으로 정권을 교체시켰고 장희빈 또한 퇴출을 당했습니다. 이를 갑술 환국이라고 하며 남인은 재기가 거의 불가능해질 정도였고 붕당 간에 가장 중요했던 견제와 균형이 완전히 깨져버렸습니다. 숙종은 강한 정통성을 바탕으로 재위 기간이 40년이 넘는데 많은 업적 중 눈에 띄는 것은 대동법이 자리 잡았다는 것입니다. 대동법? 그게 뭐지? 대동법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조선의 세금 제도에 대해 잠깐 설명하겠습니다. 당시 세금 제도 중 하나는 공납이며 공납은 지역의 특산물을 바치는 것인데 문제는 백성들에게 큰 부담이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특산물을 내기 어려워진 백성들은 몰래 도망가 유랑민이 될 정도였습니다. 어떤 게 문제였을까요? 당시 공납은 마을 단위로 그 지역의 특산물을 바칠 양을 정해주었는데 예를 들어 마을 단위로 귤 100박스 이렇게 정해진 양을 내려줍니다. 문제는 농사라는 것이 잘 될 때도 있지만 기후 변화나 병으로 인해 수확에 차질이 생길 가능성도 있었는데 공납을 거두는 관리는 그런 가능성을 전혀 고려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리하여 등장한 인물이 바로 방납업자인데 이들은 백성들에게 돈을 받아 특산물을 대신 관리에게 내주는 대행업자입니다. 시간이 점차 지나자 관리와 방납업자는 서로 결탁을 맺었는데 공납을 바칠 때 방납업자의 특산물만 받는 것입니다. 관리는 백성이 직접 특산물을 바치면 받지 않고 다시 돌려보냈는데 이건 흠이 났다. 이건 맛이 없게 생겼다. 다시 가져와라. 지극히 주관적인 핑계를 내놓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가격이란 게 무의미해지고 결국 방납업자가 부르는 게 값이 되는 것입니다. 시장에서 귤 한 박스에 10,000원이면 방납업자가 10만 원을 요구해도 공납을 바치기 위해서는 방납업자의 물건을 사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방납업자는 다시 관리에게 사례비를 주는데 이를 인정이라고 합니다.
왜 그리 인정이 없어? 할 때 인정입니다. 전쟁을 겪은 백성들의 삶 속에서 이런 폐단까지 더해지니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당시 문제를 인식한 조정에서는 특산물 대신 화폐와 똑같은 쌀로 세금을 거두자는 개혁안을 내놓았는데 이를 대동법이라고 하며 대동이란 모두가 하나 되고 평등해진다는 의미입니다. 도대체 특산물 대신 쌀로 내는 게 어떤 의미이지? 뭐가 바뀐 거지? 대동법은 바로 토지 1결당 12두. 여기서 토지 1결, 결이 중요합니다. 당시 백성들은 대부분 토지를 소유하지 못했고 토지를 빌려 농사를 지은 뒤 세금을 냈는데 대동법이 실시되면 토지를 가지지 못한 백성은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넓은 토지를 소유한 양반 지주에게는 어마어마한 세금 폭탄이었던 것입니다. 조정 대신 중 대부분은 대지주이기도 했으며 자신들에게 불리한 정책을 반대해 결국 광해군 때 경기도에서 겨우 어렵게 실시했습니다. 그리고 광해군을 시작으로 광해군, 인조, 효종, 현종을 지나 숙종이 되어서야 비로소 100년 만에 대동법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대동법을 위해 모든 걸 다 바친 인물 김육에 대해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김육은 1580년에 태어났는데 10대에 임진왜란이 터져 아버지를 잃고 이어 어머니 또한 잃었습니다. 노비조차 없는 가난한 양반이었지만 어려운 상황에서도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았고 20대에 성균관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광해군 정권의 실망에 강하게 저항했으며 그 결과 대과 응시를 제한당하는 처벌을 받았습니다. 출세의 길이 막히자 김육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가족들을 이끌고 가평 잠곡으로 내려갔습니다. 애초에 가난한 양반인 김육은 집 지을 돈조차 없어 움막 생활을 2년이나 한 뒤 숯장사를 통해 돈을 벌어 겨우 작은 초가집을 마련했습니다. 김육은 나무를 태워 숯을 만들어 한양까지 직접 걸어가서 판매했는데 왕복 160km 되는 거리를 다녔습니다. 그때 그의 눈에 들어온 건 피폐해진 백성들의 얼굴이었는데 피폐함의 원인 중 하나가 바로 공납의 폐단이었습니다. 자연스럽게 김육이 공납에 관심을 가지던 중 세상이 바뀌었는데 인조반정이 일어난 것입니다. 광해군의 잘못된 정권을 다시 되돌리겠다고 인조가 반정을 일으킨 것인데 광해군 정권 당시 똑똑한 인물로 유명했던 김육에게 드디어 10년 만에 기회가 온 것입니다. 김육은 공납의 폐단을 고쳐보려고 했지만 현실은 직급이 낮아 활동을 하는데 한계가 있었고 뜻을 이루기 위해 과거 시험을 봤으며 결과는 장원이었습니다. 하지만 또 불행이 찾아옵니다. 호란이 터져 백성들의 삶은 더 피폐해진 것입니다.
전쟁이 겨우 끝났을 때 김육은 대동법을 주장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인조가 반정을 일으킨 명분은 광해군의 정권이 잘못되어 다시 원점으로 돌린다는 것인데 광해군 때 처음 시행한 대동법을 다시 인조 정권에서 이어가는 걸 인조와 기득권 세력 모두 반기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김육은 굴복하지 않고 계속해서 주장했습니다. 김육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피폐한 백성들이 조금이라도 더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것, 그 하나만 중요했습니다. 아무리 주변에서 반대해도 지치지 않고 계속해서 대동법을 주장합니다. 하지만 반대 속에서 시간은 점차 흘러 김육의 나이는 70세가 되었습니다. 인조가 사망하고 왕위를 이어받은 효종은 뛰어난 김육의 능력을 인정해 벼슬을 내렸지만 김육은 이를 7번이나 거절한 뒤 조건을 내놓았습니다. 당시 특히 충청도에서 공납의 폐단이 심했는데 충청도에서 대동법을 시행해주겠다고 하면 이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김육은 멈추지 않고 충청도를 넘어 당시 최고의 곡창지대인 전라도까지 대동법이 실시되어야 한다고 끊임없이 주장합니다. 이쯤 되면 정말 지칠 법도 한데 김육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죽기 전 왕에게 유언 상소를 올렸으며 그 내용은 자신이 죽으면 충청도 대동법이 폐지될까봐 너무 두렵고 더 나아가 전라도에도 꼭 시행되어야 한다고 간절하게 부탁한 것입니다. 그리고 며칠 뒤 작은 초가집에서 김육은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사실 김육은 대동법을 주장하긴 했으나 그의 궁극적 목표는 동전의 유통이었습니다. 잘 상하는 과일이나 생선보다 유통면에서 쌀이 좀 더 유리하긴 했으나 더 편리한 건 동전이란 것을 김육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그는 정책을 마련해 나갈 때 역관들을 참여시켰는데 당시 조정 내 사대부들이 이를 반대하자 김육은 단호하게 실무는 사대부들이 하는 것이 아니라 유통을 직접 아는 이들이 참여하는 것이라고 일침을 놓기도 했습니다. 이쯤 되면 그는 정말 백성들에게 필요한 게 무엇인지 누구보다 잘 아는 실무 관료였으며 권력을 위해 자리가 필요했던 사람이 아니라 일을 하기 위해 자리가 필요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당시 충청도 대동법이 실시되었을 때 김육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나는 학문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그저 백성들에게 부과되는 세금이 줄어서 기쁠 뿐입니다. 백성들이 배고픈데 무슨 학문이 필요합니까? 성리학이며 양명학이 뭐가 중요합니까? 그저 백성들이 잘 살면 그게 최고입니다.
숙종은 임진왜란과 호란 이후 피폐해진 백성들의 삶을 회복하기 위해 강한 의지를 가지고 대동법을 전국적으로 시행했습니다. 더 나아가 시장에서 원활한 거래를 위해 쌀이 아닌 화폐를 주조해 경제 회복에 나섰는데 이는 상공업의 발달로 이어졌습니다. 정부에서 특산물 대신 동전으로 세금을 거두면 다시 왕실 내 필요한 물건을 구매해야 했고, 그리하여 대신 물건을 사는 사람인 공인이 등장했습니다. 공인들이 시장에 가서 물건을 사기 위해 화폐를 지불하고 상품을 사는 행위를 통해 자연스럽게 물건을 만드는 수공업이 발달하게 되고 그 원재료의 공급도 활발해져 광업이 발달하게 된 것입니다. 또한 숙종은 국방 강화에도 강한 의지를 가졌고 북한산성과 한양도성을 수축했으며 청과 영토 분쟁이 발생했을 때 치열한 외교전을 펼쳐 숙종 38년에 백두산 정계비를 세움으로써 영역을 정하기도 했습니다. 숙종 때는 가장 심했던 당쟁을 통해 신하들 사이에 붕당 간의 균형이 깨지고 오로지 왕의 선택을 받아 정권을 유지해가는 일당의 전제화 형태로 정치가 변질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강한 왕권을 바탕으로 숙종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 등 다양한 분야에서 실용성을 강조하며 왜란과 호란 직후 무너진 백성들의 삶을 다시 회복하기 위해 40년이 넘는 장기 집권을 통해 국가의 기틀을 마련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